이걸 끝까지 쫓아와? 조금 자리 잡고 싸울게요, 쟤랑. 저는 약간 자리 잡고 싸우는 메타 좋아해서. 여기가 내 홈 그라운드야. 이런! 헐. 에이스 앵글 써보셈, 제발. 에이스 앵글 써보라고요? 왜? 에이스 앵글 좋아요? 근데 에이스 앵글이 개사기임. 아, 진짜로? 오케이, 내가 이거 냉정하게, 오케이, 앵글 나왔거든요? 냉정하게 에이스에다가 앵글 써가지고 좋으면 썸네일로 쓸게. 어때? 여기다가 이제 개머리판을 중량형을 달아라. 이러면 레이저로 나간다. 처음 듣는 내용이긴 한데 한번 써볼게요. 아, 영상각 나왔다. 오늘 이것만 쓸게. 어차피 오늘 주제도 없었는데 이걸로 주제로 가겠습니다. 어때요? 얼마나 소통하고 좋습니까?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 근데 보정기가 더 나이스한 쌈뽕 깔롱한 부분이 부분적인 탈모가 있다고요? <laughs> 뭔 개소리야, 씨. 아니, 제동기보다 보정기가 더 좋아요? 이거는 그 취향 차이 아닌가? 아니야. 미션이 제동기야. 저거는 취향 차이인 것 같긴 해. 어? 잠깐만, 나 좀 사람 좀 죽이러 가볼게요. 아니, 나쁘지 않은데 진짜? 아니, 앵글이 효율이 되게 좋네? 살짝 리드 샷 연습해봤거든요? 되게 안정적이네?
안녕하세요.
얘한테 한번 실험해볼게요. 응, 구라야? <laughs> 응, 구라야? 좋아요, 일단. 요거는 가장자리 좀 먹고 가겠습니다. 이 리드 샷을 좀 쏘고 중거리 좀 쏴봐야 체감이 잘 것 같은데 방금 거는 체감 잘 안됩니다. 아니, 또 보정기랑은 앵글이고 제동기는 수직이 국룰이야? 여기 국룰이 많지? 사공이 또 많아졌어. 오늘은 제동기 앵글 중량형 가보겠습니다. 예. 진짜 플레이 타임에 비해서 이렇게 훈수 열려있는 배그 스트림 흔치 않다고요? 열려있는 게 아니라 제가 지식이 없습니다. 근데 좀 지식이 없어도 그게 있어. 잘 수긍하려고 해. 이제 뭐야? 일로 온다. 둘이 있는데?
방금은 살짝 수직이 튀었는데? 방금은 내가 너무 못 쏜 것 같은데? 확실히 좌우 반동은 일정하긴 하네. 에이스가 좀 수직 반동에 비해서 심한 편이긴 한데 앵글 쓰니까 좀 나쁘진 않네? 하루 이틀 정도 수직이 튈 수 있음. 그동안 수직만 썼으니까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해요. 그래서 지금 딱 보실 때 뭐여 수직 졸라 튀네 구라였네 이러면 안 돼. 내가 지금까지 수직만 써가지고 그 수직에 적응이 돼가지고 수직 반동을 못 잡고 있다.
안녕하세요.
요거를 6배 연살 한번 써보자. 어? What? 야, 너 뭐야? 아, 깜짝이야. 아이씨.
6배는 지렸는데?
나쁘지 않은데? 아, 근데 수직이 확실히 평소보다 많이 튀니까 이거 좀 적응이 필요한데? 수직이 평소보다 많이 튀긴 한다. 이게 수직이 보정기가 많이 잡아주나요? 제동기가 많이 잡아주나요? 수직은 보정기가 많이 잡아주는데 화면 흔들리면 제동기가 AR에선 사기라고? 와, 좀 이게 정답이 없다. 정답이 없어. 보정기도 한번 써보고 제동기도 한번 써보고. 제동기 나오면 제동기 쓰고 제동기 없으면 보정기 쓰죠. 반반이야 지금 다 보면. 보정기 좋다는 사람 있고 제동기 좋다는 사람 있어. 제 동기는 9월 군번. 야, 근데 좋다. 주제가 정해졌잖아. 이게 에이스는 뭐가 좋냐, 이 주제가 정해진 게 너무 좋은데요 오늘. 자, 다음 총은 또 알아오세요. 오늘 에이스 하니까 다음 총도 알아오세요. 날먹 아니고요. B, 아, B, 비밀의 열쇠를 먹었어. 내가 짤파를 자주 가는 이유가 있어. 짤파에서 flare gun하고 비밀의 열쇠 잘 나와. 이거는 이제 주키니 피셜입니다. 저것도 먹어야겠지? MG3는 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차 트렁크에 넣어두냐고요? 안 넣어도 돼, 안 넣어도 돼. 걱정하지 마. 안 먹어. 저거 몰라. 사람들 몰라 위치. 여기도 MG3. <laughs> MG3가 계속 나오네. 우리는 여기서 좀만 파밍하고 갑시다. 먹을 거 없다. 먹어라 이거 와서. 드세요. 열어놨습니다. 보급에도 MG3 있고요. 비밀의 방에도 MG3 있습니다. 많이 드세요. MG3 죽으면 레전드라고요? 안 죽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비밀의 열쇠를 또 먹었어? 그만 먹고 싶어 배가 불러.
만약에 저기서 또 MG3 나오면 쓸게요. 됐죠? 현재까지 MG3 두 개 발견했거든요? 저기서까지 MG3 나오면 쓸게. 이거는 데스티니라 생각을 할게요. 왜? 설마 또 MG3 나오겠어? 와, 다행이다. <laughs> MK14예요. 나 솔직히 MG3 졸라 쓰기 싫었거든요. 일단 보정기, 이번 판은 보정기 쓸게요. 이번 판은 보정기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전판은 제동기였잖아요. 여기서 한번 잡아볼까? 반동을? 어? 나는 개인적으로 보정기. <laughs> 나는 개인적으로 보정기. 이게 화면 흔들림은 이제 적응을 하면 될 것 같은데? 약간 이제 화면 흔들림이 조금 더 많이 흔들린다는 조건이 있긴 한데 반동이 확 주는데? 아, 요거는 자리를 여기로 가고 싶습니다. 개인적으로 1평집을 굉장히 숨 참았습니다. 방금 살짝. BRDM이 있네? BRDM이 있어? 있을까 여기? 뿜스 컷.
I'm dying. Help me.
아, 뿜스. 제발 가둬줘라. 님들아, 이제 가두려고 하거든 지금? 잘 봐. 가두려고 하거든?
안녕하세요.
이거 탈 수 있어? 걱정하지 마. 아, 얘가 터지길 기다리고 있는 것 같다. 아, 터치려고 하네. 블루 좀 까버릴까 그냥? 나 안 맞게? 이 정도 안 맞지 않을까? 얘만 맞지 않을까? 이 정도면?
보인다 인트로 애가.
응, 니 맞았어? 응? 너 맞았어? 피 빨았어? 아, 오케이, 알았어. 안 되겠다. 터쳐.
컷. 내가 네 농간에 놀아날 것 같니? 애송이 녀석. 가서 우유나 더 먹고 와. 저 녀석은 지금 BRDM으로 저를 가두려고 했거든요? 근데 저는 BRDM으로 많이 가둔 입장으로서 저한테는 안 됩니다. 저를 가둘 수는 없어요, BRDM으로. 아시겠어요? 아, 이거 참 자리가 여기가 근데 안 좋은 게, 여기가 봐봐요. 여기서 그냥 수류탄 까면 죽어야 돼. 이미 한 명 더 있네? 컷. <laughs> 이미 다른 애가 있었네? 도망가자. 여기 좀 안 좋아, 자리가. 아, 나 이제 수류탄이 없는데? 아, 이제 잡아야 되는데. 섬광 까고 푸시하자고요? 근데 뒤에도 각이 있어. 봐봐, 저기 뒤에도 각이 있어서 굳이 저기 갈 필요는 없어. 이게 섬광 까고 푸시했으면은 잡았을 수는 있겠어요. 근데 내가 죽어. 조금 돌아다닐게요. 있네. 1평집에 있다. 1평집에 있고, 1평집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던질 게 없어서 탄을 좀 아껴야 될 것 같긴 해. 아세! 아세! 아하! 아하! 와, 방금 뭐야? 어? 어? 허! 얘가 죽으면서 핀 뽑다가 죽어가지고 그 자리에 수류탄 들고 오는데 그 순간 내가 와가지고 차가 밀리면서 따흑! 얘가 던진 게 아니라 얘가 죽기 전에 핀 뽑다가
본인도 웃기면 개추 크크크크크크크크크.
<laughs> 어? 여기서?
차가 밀리면서? 이게 추락사가 되네? 배그 접을게요? 에이스 중량의 개머리판이 더 나은 거냐고요? 예. 지금 그 실험 중입니다. 저희가 오늘 획기적인 상품을 가져왔거든요. 에이스 앵글 중량형, 뭐 앞에는 이제 취향이긴 한데 저는 제동기. 아니 이거 에이스 앵글이 개쩐대요. 그래가지고 저 지금 앵글 쓰고 있는데 진짜 개쩌는 것 같긴 해요. 이게 수직 쓸 때보다 확실히 좌우가 엄청 안 튀어. 여기 누구 한 명 지나갔으면 좋겠다 이거. 어? 성능 좀 보게. 일로 오는데? 이거는 일단 하나 넣고 2층 올라갈 때 2층에 넣어야 돼. 안 올라갔어? 아, 이러면 안 좋은데? 저거 뚫어야 될 것 같은데? 2층 안 올라갔네? 아, 얘 1층이야 2층이야? 그만 좀 알려주면 안 돼? 근데 기본 스킨이라서 좀 무서워요. 핵쟁일까봐. 혹시 cheater? Flare gun 지금 그냥 쏜 것 같은데요? 아, 자기장 어렵다. 진짜 어렵다 자기장. 뛴다. 잡았죠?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오케이. 한 대도 못 맞췄어. 한 대도 못 맞췄어. 난 벌레야. 오케이. 나는 worm. Bugs. Bug. 난 버그야. 저 안 잡아주나 누가? Flare gun을 또 했어. 아니 뭐야, 게임 이상하다. 지금 flare gun을 왜. 내가 말했잖아요. 배그가 이제 고이다 못해 도파민에 절여있다니까. 내성 발톱? 저기 걸쳐? 안 걸치잖아. 야, 설마 야, 이웃집 죽었냐? 안 죽었네. 나 갈게. 응애. <laughs> 걸어와 일단. 형 쐈으면 벌을 받아야지. 어. 일단 걸어와. 그렇지, 걸어오고 생각해. 아이고, 누구한테 맞았죠요?
죽었어요? 아주 잘했어요. 자기장이 어렵다고요? 맞습니다. 요즘 쉬운 자기장이 없어. 아, 이쯤에 있나 보다. 아, 이거 머리 맞았는데, 아. 통탁스. 아, 저기 사람 있었어? 저기 사람 있는 거 아니야? 왜 안 쏘지? 아, 미쳤다. 아, 나 가야 되는데. 아, 가로 못 넣? 아, 몰라, 일단 가, 이씨. 야, 왜 이렇게 안 맞냐? 와, 나 게임 이상해요. 나 안 맞아요. 아니, 왜 이렇게 SR이 안 맞아? 나 이렇게 배그 많이 쉬었다고 SR 감을 잃었나? 아니, 맞아야 되는 게 안 맞는데? 1, 2, 3, 4. 한 명 어딨지? 한 명 오른쪽인가? 엉덩이? 좀 죽여주면 안 될까요? 쟤를 죽여야 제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바퀴가 두 개가 없어가지고 저 위에도 바퀴 두 개 없거든요? 3, 2, 지금. 위에 걸어와야 되고 일단. 아, 좀 이따 갈 거야. 좀 이따 다키 마스 할 거야. 왼쪽 바위, 오른쪽 바위. 아, 왼쪽 바위랑. 야, 왼쪽 안 돼! 나 던지지 마! 안 돼! 들어갔어! 아, 이겼당! 메롱! 하하! 아, 안 이겼어. 아, 아니라고 생각하지 마. 이겼어! <laughs> 에이스로 치킨은 맞지만 조금 아닌 느낌? 아, 오늘 빡세네, 배그. 와, 아무튼 뭐 에이스 치킨 먹어버렸습니다.
여기 보세요, 김치.
치킨 양념비.
헐, 잘 나왔어요? 허! 딱 말씀드릴게요. 앵글 좋아요. 예. 근데 에이스로 2kill 했네. 앵글 좋아. 제동기랑 앵글이랑 중량형, 이게 나는 에이스한테는 제일 좋은 파츠인 것 같은데? 조합이? 뭐 킬은 많이 안 했지만, 예, 한번 보세요. 예, 수직 반동이 에이스가 그렇게 심한 편이 아니라서 수직 반동은 약간 중량형 개머리판이 잡아준다는 느낌. 나쁘지 않아. 여기도 보시면 녹죠? 엎드려가지고 좀 쏘기 쉬웠는데 느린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 보셨나요? 확실히 좌우 반동이 확 줄어드니까 에이스가 앵글이 진짜 되게 좋은 것 같긴 해요. 마지막 적 좀. 오케이, 여기서 섬광 뿌리고 간 다음에 시체 먹고 바로 그냥 화염병 던지는 판단. 아주 좋았다. 화염병 제대로 던져주고. 아, 뿜스! 야, 이거 뭐 도망갈 수가 없었네. 도망갈 수가 없었어. <laughs> 따흑! 이래서 이제 불닭치킨 완성이요. <laughs> 하하, 대자로 뻗으셨군요. 편안하게 주무십시오. 아무튼 뭐 에이스, 저는 개인적으로 앵글 강추드립니다. 아, 그럼 제가 쿠키 영상으로 이거 훈련장 가서 보여드릴게요. 약간 좀 애매할 수도 있으니까 훈련장 가서 확실하게 보여줄게. 자, 잘 봐요. 원래 제가 이렇게 썼어요. 이 거리에서 반동 잡으면은 이제 더럽게 못 잡긴 하거든요, 제가 반동을. 봐봐요. 한 요 정도. 근데 여기서 앵글로 바꾸잖아? 근데 확실히 근데 이게 더 낫지 않아? 아니야? 더 개판이라고요? 나 이 관역을 못 쏘겠지? 이 사람이 아니니까 약간 잘 못 쏘는 것 같은데요? 죄송한데요. 저 여기서 해볼게요. 나 이런 걸 할 줄 몰랐는데. 어때? 아니, 나쁘지 않지 않아요? 야, 앵글 이 정도만 쓰면 나는 앵글 쓸 것 같은데?
1분 안에 최대 몇 킬 가능하세요?
와우. 이게 1분이에요? 나 방금 37kill 했는데? 이게 1분 기준이에요?
40kill하면 10만원.
후, 잠깐만요. 맷코. What kind of 코? 루돌프 사슴코라고? <laughs> 3코 오케이. 앵글 끼고 40kill 하면 인정? 앵글 끼고 40kill 하면 인정?
세코 화이팅.
바로 갈게요. 1코 간다. 좋아 좋아. 어! 어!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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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 왜 안 죽어? 쓰기. 아하. 아, 손 떨려서 못하겠어. 아, 아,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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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나쁘지 않아. 아, 가까이 있는 것만 잡아. 멀리 있는 거 잡지 마. 멀리 있는 거 잡지 마. 아유, 더 안 맞는다. 아유, 씨. 아우, 멀리 있는 거 잡지 마. 잠깐만. 재장전. 아유. 아, 죽어줘. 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18초. 아, 잠깐만. 아, 뭐. 아, 에라이, 씨. 5kill만 더. 잠깐만. 아! <laughs> 너무 쉬운데요, 30kill은? 이거 50kill도 할 수 있겠는데? 아이고,
성공 크크크크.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니, 호이요, 동딱 서딱 딱딱. 아니, 이거 잘하면 근데 50kill 되겠는데?
50kill 3코더?
50kill 셀코요? 가겠습니다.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형, 총 두 대로 킬자 그럼 장전해 놓자.
도전! 아, 장전하면 안 되는데. 아, 나 배렸는데? 배렸다. 에라이, 에라이. 40kill 어떻게 했냐, 아유.
에이, 에이, 실패. 못해요. 에이, 이거 50 절대 못해. 수고하셨습니다.
One, two, 주키니 주키니TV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